고급 양념육의 매력, 경복궁 양념육으로 고급 요리를 즐겨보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다정다감 반건시 곶감 세트가 그렇게 대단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겉은 쫀득하고 안은 부드럽게 말랑말랑 달콤함까지 완벽하네. 씨가 약간 있지만 맛있으니 그 정도는 감수 가능함. 특히 선물용으로 최고야. 고급스러운 보자기 포장과 빠른 새벽 배송까지 완벽해. 명절 선물로도 딱이고 집에서 하나씩 꺼내 먹기에도 좋은 듯. 맛있어서 또 주문할 것 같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런 고급 양갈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양갈비와 꽃갈비살 두 가지 맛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구성이라니 완전 대박. 냉동 상태로 보관할 수 있어서 언제든지 먹고 싶을 때 꺼내 먹으면 됨. 잡내 없이 부드럽고 풍미 깊은 고기를 집에서도 손쉽게 즐길 수 있다니 이건 진짜 놓치면 안 됨. 선물용으로도 포장이 너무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 누군가에게 주기에도 딱 좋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경복궁 고품격 양념육 혼합 선물 세트가 그렇게 좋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떡갈비, 불고기 그리고 엘에이갈비까지 다양한 구성으로 구성품이 알차네. 특히 냉동 보관하니까 보관도 쉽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부담이 없어. 부직포 가방에 포장되어 있어 선물용으로 완전 딱임. 부모님께 드렸더니 신선하고 맛있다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가격 대비 퀄리티도 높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